처음에 속이지 마.
아니요. 응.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추첨식 진행을 맡게 된 코리아IT아카데미 강남지점 문광덕 멘토입니다.
저는 코리아IT아카데미 강남지점 이효주 멘토입니다. 지금부터 천만 원을 잡아라 경품 추첨식 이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친구 추천 이벤트가 진행되어 총 열다섯 명의 수강생분들이 행운을 잡으셨는데요. 과연 이천이십일 년도 행운의 주인공은 어떤 분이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네, 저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올해는 상품의 규모가 어마어마했죠?
총 상품이 천만 원 상당으로 정말 역대급으로 준비됐다고 해요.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효주 멘토님?
네, 이번 천만 원 쏜다 여름 이벤트는 강남과 신촌, 대구와 부산 총 네 개의 지점에서 진행되었고요. 약 천여 명의 수강생분들이 참여해 주셨다고 합니다.
천 명이요?
네.
경쟁률이 정말 어마어마하겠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행운의 주인공을 뽑아볼까요?
네, 그럼 먼저 육 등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에 열두 분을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덕 멘토님이 여섯 분을 먼저 뽑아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육 등 백화점 상품권 주인공 총 여섯 명을 뽑겠습니다. 잘 섞을게요.
잘 섞어주세요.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강남지점의 육삼육삼 번 이지연님. 강남지점의 육삼육삼 번 이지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바로 뽑아볼게요.
네. 정말 많네요. <laughs>
그니까요. 아, 참. 두 번째 신촌지점의 삼팔공팔 번 김설미님. 신촌지점의 삼팔공팔 번 김설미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뽑을게요. 어, 강남지점의 오공팔일 번, 강남지점의 오공팔일 번 최진온님, 최진온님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인가요, 벌써?
네, 맞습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주인공 부산지점의 팔육칠칠 번 이진아님, 부산지점의 팔육칠칠 번 이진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섯 번째 추첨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네. 다섯 번째 행운의 주인공 대구지점의 사삼구구 번 한민수님, 대구지점의 사삼구구 번 한민수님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섯 번이죠?
네, 맞습니다.
자, 여섯 번째 신촌 지점의 오공이삼 번 황다슬님, 신촌 지점의 오공이삼 번 황다슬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핸드폰 뒤 네 자리는 꼭 확인해 주세요.
네. 어, 그럼 제가 추가로 여섯 분을 더 추첨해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음, 잘 섞어야겠죠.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대구 지점의 구일구일 이원희님, 대구 지점의 구일구일 이원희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어, 네, 신촌 지점의 이삼사육 고서연님, 신촌 지점의 이삼사육 고서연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네 분 남으셨고요.
네, 강남 지점의 구육삼오 번 임준성님, 구육삼오 번의 임준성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네 번째.
네, 강남 지점의 육공공팔 번, 육공공팔 번 김민아님, 육공공팔 김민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두 장 더 뽑으면 되겠죠?
네. 네, 두 명 남았습니다.
네, 조금 더 밑에서 뽑아보도록 할게요.
골고루 섞어주세요. 네.
네, 신촌 지점의 공이일사, 공이일사 번의 양혜리님 축하드립니다.
양혜린님 축하드립니다.
공이일사 양혜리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 당첨자는 네, 강남 지점의 칠공칠이 윤여건님, 칠공칠이 윤여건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네. 축하드립니다. 자, 호명되신 분 제가 다시 한번 그 이름 명단, 어, 불러드릴게요. 강남지점의 윤여건님, 강남지점의 윤여건님, 신촌지점의 양혜린님, 신촌지점의 양혜린님, 강남 지점의 김민아님, 강남 지점의 김민아님, 강남 지점의 임준성님, 강남 지점의 임준성님, 신촌 지점의 고시, 고서연님, 신촌 지점의 고서연님, 대구 지점의 이원희님, 대구 지점의 이원희님, 신촌 지점의 황다슬님, 신촌 지점의 황다슬님, 대구 지점의 한민수님, 대구 지점의 한민수님, 부산 지점의 이진아님, 부산 지점의 이진아님, 강남 지점의 최진호님, 강남 지점의 최진호님, 신촌 지점의 김설민님, 신촌 지점의 김설민님, 강남 지점의 이지연님, 강남 지점의 이지연님, 당첨되신 분 총 열두 분 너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메인 이벤트죠.
네.
오 등 기계식 키보드, 그리고 사 등 에어팟 프로, 삼 등 삼성 모니터, 이 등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일 등 엘지 그램까지 각 한 분씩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당첨되시는 분들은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제가 너무 갖고 싶은 경품들이에요.
네, 그러면 광덕멘토님 오 등 커세어 케이 칠십 기계식 키보드 먼저 추첨해 주시겠어요?
네, 과연 어떤 분에게 행운이 돌아갈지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네.
커세어 케이 칠십 기계식 키보드 부산 지점의 이공이육 번 서채범님, 부산 지점의 이공이육 번 서채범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사 등 에어팟 프로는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네, 한번 뽑아보시고 공정하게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네, 벽에 붙어있는 것들도 잘 긁어서 네, 강남 지점에 삼칠이사 번 송민형님, 삼칠이사 번 송민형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추첨하는 제가 더 긴장되네요.
이번에는 삼 등입니다. 삼 등은 삼성전자의 오디세이 지 파이브 커브드 모니터입니다. 어, 효주 멘토님이 긴장되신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네.
네. 속까지 해서 어, 삼성전자의 오디세이 지 파이브 커브드 모니터입니다. 어, 무효표가 남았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뽑을게요. 당첨자 부산 지점의 육칠구일 박경민님, 부산 지점의 육칠구일 박경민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등을 한번
어, 잠깐. 저희가 이 등과 일 등을 뽑기 전에 특별상 다섯 분을 먼저 뽑고 이 등과 일 등을 뽑아볼까 하는데 어떠실까요?
그럴까요? 그러면 제가 두 분, 효주 멘토님이 세 분 뽑아주세요.
네.
특별상은 일 개월 수강권이니 코리아아이티 아카데미에서 더 많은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시겠죠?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두 분. 축하드립니다. 신촌 지점의 사사육칠 번 김지호님, 신촌 지점의 사사육칠 번 김지호님 축하드립니다. 한 분 더 뽑을게요.
네. 네.
강남 지점의 삼팔칠오 번 김만수님, 강남 지점의 삼팔칠오 번 김만수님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효주 멘토님이 추가로 세 분 더 뽑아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빠르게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강남 지점의 육구칠육 번 이송주님, 육구칠육 번의 이송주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강남 지점에 공일육육 번 황유경님, 공일육육의 황유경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한 분, 마지막 한 분 더 뽑아주시겠어요?
네. 네, 부산 지점에 육팔칠구 번, 육팔칠구 번 박성규님, 박성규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오 등부터 특별상까지 한번 그 명단을 불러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오 등부터 특별상 받으신 분들 화면을 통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 정말 마지막 일 등과 이 등만 남아 있습니다.
아직 호명 안 되신 분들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네, 광덕 멘토님, 이 등과 일 등은 저희 말고 부원장님께서 직접 뽑아주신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고가의 경품이니까 어, 신의 손을 가지고 있는 저희 부원장님께서 직접 뽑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죠?
네.
부원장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IT아카데미 신촌지점의 안혁환 부원장이라고 합니다. 이번 경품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우리 수강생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 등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너무 살살 섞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크게 섞어보고 해볼게요.
네. 네.
자, 이 등 아이패드 프로의 당첨자는 누가 될지
과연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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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뽑았습니다. 제가 못 볼 것 같으니까 우리 효주 멘토님이.
네.
네, 제가 한번 호명해 보겠습니다. 네, 강남 지점에 일일삼오 번 장서윤님, 일일삼오 번에 장서윤님. 네, 서윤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일 등만 남았습니다, 부원장님.
네, 일 등 노트북이죠.
네.
엘지 그램 당첨되실 행운의 주인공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쉽게 못 뽑겠는데요?
잘 골라주세요, 부원장님.
과연,
과연
과연.
자, 뽑았습니다.
어, 잡았습니다.
뽑았습니다.
네.
자, 발표하겠습니다. 강남지점의 삼칠공육 번 김정민님, 강남지점의 삼칠공육 번 김정민님 축하드립니다.
네, 정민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지금까지 이 등, 일 등 당첨되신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화면을 통해 명단 다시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이렇게 천만 원을 잡아라 이벤트가 모두 종료됐습니다.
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당첨되신 분들께는 오늘 중으로 개별 연락이 간다고 하니 꼭 전화 잊지 말고 받아주세요.
당첨자는 코리아IT아카데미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 번 더 안내될 예정이오니 실시간으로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꼭 확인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코리아IT아카데미 천만 원을 잡아라 경품 이벤트 추첨식이었습니다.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수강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큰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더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유튜브 채널 코리아IT아카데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안녕!